안녕하세요. 들이대 경공매의 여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농업인이 되는 5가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그 5가지 조건 중에서 조금 궁금해 하실 내용이 있어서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그게 뭐냐면 3번에 있었는데요. 1년 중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자, 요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갖고 왔습니다. 1년 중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자란 이 농업법인이라든가 또 농장주 등 농업경영주와 1년 중 90일 이상 농업경영이나 농지경작활동의 피고용인으로 종사한다는 고용계약을 체결하고 농업경영이나 농지경작활동에 참가하였거나 실제로 노동력을 제공하거나 또 농업인의 가족원으로서 1년 중 90일 이상 농업경영이나 농지경작활동에 참가하는 자, 실제로 노동력을 제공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실제 농업법인의 직원으로서 종사를 하는 자, 거기서 직접 농작물을, 생산물을 만들어내는 사람, 이런 사람도 농업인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이 농업인을 등록을 하려면 농업경영체라는 것을 등록을 해야 되는데, 저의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농업인이기 때문에 경영주의 농업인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농업인이고 저희 배우자도 지금 농업인으로 등록되어 있죠. 그 부분이 이겁니다. 농업인의 가족원으로 1년 중 90일 이상 이 농업 경영에 같이 참여하는 사람도 농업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배우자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 또는 건강보험이 직장가입자이다, 이런 경우에는 이 경영주의 농업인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직장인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90일 이상 농업경영에 참여할 수 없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부부가 이 농업경영체에 등록을 해서 농업인이 된다고 하면 직장에 다니시는 분이 경영주가 되시고, 또 직장을 다니지 않는 지역가입자라든가 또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라고 한다면 그 밑으로 들어가셔서 두 분 다 농업인 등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이해되셨나요? 무슨 얘기인지?